Money work.
자, 어제 4개의 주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도 어제 띠임을 이어서 이번 주랑 지난주에 매수한 주식과 watchlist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식은 TopBuild Corp, ticker symbol은 BLD인데요. 탑빌드는 건축 자체 제품의 선도적인 설치 및 유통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핫한 건축 관련 섹터에 있는 주식 중 하나이고요. 자, 왼쪽 보시면 EPS 숫자가 나오는데요. 2014년부터 한 해도 빠짐없이 EPS가 꾸준히 계속 성장한 주식입니다. 이런 주식이 장기 투자하기에 굉장히 좋은 주식이죠. 이제 오른쪽을 보시면 주가가 지금 좀 고점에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올해 지금 34%라는 굉장히 좋은 EPS 성장률을 가지고 있고 또 내년에도 17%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밑에 가서 쿼터별로 리포트를 보시면 보시다시피 EPS 성장률이 지금 매출 성장률보다 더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만큼 비즈니스의 마진율도 지금 계속 좋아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오른쪽에 가서 이제 fund ownership summary를 보시면 fund ownership summary도 한 quarter도 빠짐없이 계속 상승하고 있죠. Fund ownership이 올라가는 것은 그만큼 이 주식이 많은 펀드에 포함되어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것도 좋은 사인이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이 주식은 기술적으로 볼 때 지지선이 두 개가 있었던 걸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는 이 장기간 지지선에서 한 4번 정도 반등을 했고요. 최근에 좀 더 자세하게 zoom in해 드리면 이 지지선에서 어느 정도 계속 반등을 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약간 컵을 만들면서 상승하기 시작하는 중인데요. 저는 여기서 왔다 갔다 거릴 수는 있지만 결국 이 고점까지는 올라가서 이 레벨을 테스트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워낙 2014년부터 꾸준히 지금 잘 성장해온 회사이기 때문에 지지선 근처에서만 주식을 매수를 하시면 전 장기간으로는 잘 올라갈 주식이라고 보여집니다. 참고로 두 번 큰 하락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2018년 만에 연준이 금리를 무리하게 올렸었고요. 두 번째는 코로나가 터졌을 때입니다. 그만큼 주식은 전체적인 흐름을 보고 투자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주식은 Tronox Holdings, ticker symbol은 TROX인데요. Tronox Holdings는 이산화 티타늄 및 무기화학 물질의 수직 통합 생산업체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 구독자분들은 tech 주식은 많은데 이런 급성장하는 basic material 주식은 없을 것 같아서 오늘 소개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자, 최근에 조금 더 급등하기 시작한 주식인데요. 보시다시피 2014년부터 작년까지는 EPS가 마이너스이던지 겨우 플러스였습니다. 하지만 작년 대비 올해 EPS 성장률이 지금 152%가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 또 내년에 36% 성장할 걸로 보여지고 있죠. 자, PE가 34인데요. 성장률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그렇게 높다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자, 이 주식은 작년 2월과 9월 쿼터에 굉장히 안 좋은 숫자를 리포트 했었는데요. 하지만 마지막 쿼터를 다시 보시면 EPS 성장률을 보이기 시작했고 매출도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러한 트렌드를 계속 유지만 해준다면은 주가는 앞으로도 충분히 올라갈 만한 주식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자, 이제 최근 차트 움직임을 분석해드리면요. 전체적으로 이 22동 평균을 타면서 꾸준히 올라가기 시작한 주식이었는데요. 이 22동 평균이 이때 break되고 downtrend wedge를 만들면서 주가가 단시간으로 내려갔지만 다시 이 웨지 패턴에서 최근에 breakout하고 점점 더 커지는 거래량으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내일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지금 딱 double top 패턴에 있는데요. 만약 내일 이 레벨도 breakout하고 쭉 올라가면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요. 아니면 여기서 잠깐 pause했다가 내려와서 다시 베이스를 만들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tech 주식도 아니면서 성장률도 워낙 좋기 때문에 이런 주식 하나 정도는 포트폴리오에 있는 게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 주식은 COHU, ticker symbol도 COHU입니다. 이 회사는 반도체 inspection test 회사 중 하나인데요. 최근에 반도체 주식이 워낙 핫해서 이 주식을 이번 주 watchlist로 넣었습니다. 자, 이제 왼쪽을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EPS 성장률을 올해 예상하고 있는 주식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PE가 39밖에 되지 않습니다. 보시면 최근에 EPS 성장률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졌고요. 매출 성장률도 지금 꾸준히 계속 매 쿼터마다 상승하고 있죠. 자, 이제 오른쪽에 가셔서 fund ownership summary를 보시면 지금 지난 5쿼터 동안 계속 펀드도 상승한 주식이고, 자, 이제 daily를 클릭해서 차트 패턴도 보셔도 지금 이 consolidation 패턴이 만들어진 상태이고 이미 W 패턴도 그려진 상태입니다. 자, 이때도 W 패턴이 만들어졌는데 다시 주가는 상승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지금 두 번째 저점이 첫 번째 저점보다 더 높기 때문에 이것도 좋은 사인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도 굉장히 커졌고요. 자, 이제 TradingView로 좀 더 자세하게 보시면 이 주식도 최근에 10이동 평균과 22동 평균을 타면서 올라간 주식인데 이때 그게 브레이크되고 조금 더 올라갔지만 최근에 어느 정도 횡보 기간이 있었죠.
그리고 벌써 설명드렸지만 이미 W 패턴이 만들어진 상태이고 내려가는 저항선도 뚫었고 또 올라가는 저항선도 오늘 뚫었죠. 그리고 거래량도 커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보통 약간 쉴 수는 있지만 점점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주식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자, 다음 주식은 Artisan Partners Asset Management, ticker symbol은 APAM인데요. 이 회사는 독립 투자관리 회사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주식은 예상하는 EPS 성장률만 유지해 준다면은 저는 굉장히 좋은 주식이라고 보여집니다. 보시다시피 올해 EPS 성장률이 42%이고 내년에는 9%인데요. PE가 아직도 16밖에 안 돼서 지금 이 현재 주가 가격으로도 고평가돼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거기다가 배당률도 5.1%나 되는 주식입니다. 자, 쿼터별 리포트를 봤을 때도 재작년 12월부터 계속 좋은 리포트를 하기 시작한 주식이죠. 2014년부터 2019년까지는 EPS가 거의 제자리 걸음을 하였는데 작년부터 제대로 성장하기 시작했고 올해 지금 더 좋은 성장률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가서 fund ownership도 보셔도 지난 4쿼터 동안 급성장하기 시작한 주식 중 하나이고요. 이번엔 기술적인 분석을 한번 봐볼 텐데요. 사실 이 주식은 오늘 breakout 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보시면 이 라인을 오늘 드디어 뚫고 올라갔죠. 보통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을 실패하고 내려왔는데 여섯 번째 이렇게 뚫기 시작하면은 주가가 여기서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오늘 거래량도 굉장히 좋았고요. 그거 빼고도 지금 inverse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이미 만들어졌고 거기서 breakout 한 상태입니다. 확률적으로 봤을 때 너무 좋은 사인이 지금 많은 주식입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매수한 주식이고요. 자, inverse head and shoulder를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보시다시피 이러한 식으로 패턴이 만들어지고 이때 breakout이 있는 거죠. 차트 패턴에는 사람 심리가 어느 정도 담아져 있기 때문에 그 심리가 반복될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이러한 패턴이 나올 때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key level에서 breakout이 일어나면 short seller들이 나가게 되고 바이어들이 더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이런 큰 거래량이 생길 경우도 많고요. 자, 차트가 100% 맞지 않기 때문에 혹시 내려갈 수도 있는데요. 내려가더라도 저는 이런 지지선을 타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요. 이미 펀더멘털로 봤을 때 어느 정도 탄탄한 주식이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 주식을 전부 다 recap 해드리면 첫 번째 주식은 Monarch Casino and Resort, ticker symbol은 MCRI. 두 번째는 SelectQuote, ticker symbol은 SLQT. 세 번째는 MasterCraft Holdings, ticker symbol은 MCFT. 네 번째는 Micron Technology, ticker symbol은 MU. 다섯 번째는 TopBuild, ticker symbol은 BLD. 여섯 번째는 Tronox Holdings, ticker symbol은 TROX. 일곱 번째 주식은 Cohu, ticker symbol은 COHU. 마지막으로는 Artisan Partners Asset Management, ticker symbol은 APAM이 되겠습니다. 자, 지난 3일 동안 나스닥, S&P, 다우 셋 다 굉장히 많이 올라갔는데요. 보통 지수가 3일 연속 올라가면은 며칠 정도는 쉬었다가 다시 올라갈 때가 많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주식들을 다 지금 매수하라는 뜻은 아니고요. 어느 정도 pullback이 있고 다시 반등할 때 매수해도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